음, 열리지 않아요. 자, 이제 게임을 하나 해보죠. 게임은 아주 간단합니다. 당신 앞에 있는 빨간 버튼과 파란 버튼 중 하나를 계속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화면에 적힌 글귀를 읽고 신중히 선택하세요. 글귀에 거짓은 없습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다섯 개의 전등 중 하나를 점등시킬 겁니다. 모든 전등이 켜지면 당신이 승리합니다. 준비되셨나요? 라저! 사십 초 동안 튕기는 아픈 농구공 네 개를 소환합니다. 벌서스 십 회 동안 시력이 일부 손상됩니다. 농구공 네 개가 좀 더 괜찮지 않나? 아닌가? 시력이 일부 손상되는 게 훨씬 차라리 낫나? 라고 할 줄 알았죠? 사십 초 동안 버티기만 하면 되잖아. 야, 근데 농구공 맞으면 아프냐? 안 아픈데? 야, 이걸 누가 파인애플을 골라 이거? 새우지? 질문 오 회 동안 빨간 버튼을 누르면 피해를 삼십 입습니다. 질문 오 회 동안 파란 버튼을 누르면 피해를 삼십 입습니다. 야, <laughs> 씨, 새우잖아.
내가 뭘 잘못한 건지.
사십오 회 피해를 입고, 야, 어차피 죽잖아. 야, 그냥 파인애플 피자 고르라고 하지, 씨, 털거 진짜. 죽어 그냥. 평화, 평화로운 음악 듣기를 원합니까? 예? 아, 진짜 틀어주네? 야, 근데 진짜 평화로운 음악 같긴 하다. <laughs> 야, 뉴스 아니야, 뉴스? 방 안에 무언가 떨어지길 원합니까? 어? 야, 이거 고급 아이템이다. 점등합니다. 사십오 퍼센트 확률 후자. 그렇지! 씨발, 뭐야 이거 깜짝이야. 방 안에 삼 분간 비가 내린다. 무작위 질문에 무작위 선택지를 실행합니다. 후자요.
안녕하세요.
아, 나 진짜 잠깐만요. 무작위 좀 소환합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스태미나가 수박. 등산 지점. 오케이. 아, 수박. 아, 스태미나. 어? 야, 애들 못 찾아. 나 여기 있어. 친구야, 난 여기 있어. 적에게 입히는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지금 무기도 없는데 이거 뭐 어떡하라고요. 아, 수박 잠깐만. 너, 너네, 너 자꾸 안 그러면 나 버그스. 아, 슈발. 아, 슈발. 자, 무작위 무, 무기를 넣고 오케이. 아, 이거야?
나다 이 씹새끼야.
씨, 이거야? 안 죽잖아, 수박. 칼 또는 빵, 칼.
메이플 스토리
야! 타, 타, 타! 타, 타, 타!
메이플 스토리.
아니, 잠깐만요. 이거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칼이? 자. 아, 슈발, 잠깐만! 아니, 이걸 즉사했다고?
개 같은 인생.
강아지와 고양이 둘 중 어떤 동물이 좋습니까? 저는 고양이요. 씨, 뭐야, 이 강아지 뭐야? 조용히 해!
마루 끙끙.
행운의 주사위 또는 파멸의 주사위 둘 중 하나를 굴릴까요? 아, 약간 이거 이분, 이분의 일이라서 파멸의 주사위를 얻을 수 있단 말이에요. 예.
뭐냐 이거? 오야야야야야. 매 선택마다 좀비 군단 나타납니다. 여, 여섯 번 선택 뒤 점등합니다. 야, 이거 갈까? 야, 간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이, 뭐야. 얼마 없네. 씨. 군단이라길래 나 또 쫄았네.
안녕하세요.
나이스! 와우. 확인. 정말.
안녕하세요.
잠깐만, 잠깐만. <laughs> 계속 나오는 건 좀 정말 대단합니다. 오케이. 하지만 이건 단지 튜토리얼에 불과합니다. 이제 진짜 난이도에서 본격적으로 게임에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이번에도 모든 등이 켜진다면 당신을 방 밖으로 내보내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피해 체력 백 회복하고 오케이. 잠시만요. 방 안에 저, 저의 진입을 막는 성역 생성. 성역 생성. 아, 오케이, 좋아. 사십 초 동안 아픈 농구공 네 개 소환. 네 개 소환되더라도 나 성역이 있으면 상관없는데? 여기 성역이, 어, 씨발! 야, 나가라고! 여기 성역이야!
응, 아니야.
여기 들어오면 안 돼. 야, 이거 회복, 회복 갑니다. 도박 간다. 오, 이, 이거 오십 대 오십이야. 간다. 하나, 둘, 셋! 아, 씨발.
나는 글렀어.
아, 아까는 피해 입었으니까 이번엔 체력 회복하지 않을까? 나이스! 이 맛에 이 게임하지? 무작위적 소환. 덤비세요. 아, 죽어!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가 성역이다. 성역이다. 이 새끼 움직일 때마다. Nice. Fucking golem. 야, 이제 영 점 영삼으로 방, 방탈출하면 개꿀이긴 하겠다. 근데 이게 되겠니? 어? 키 공일인데? 열쇠 쓸 수 있는 곳이 있니? 없잖아.
지금은 알 수 없어.
방 안에 삼 분간 비가 내립니다. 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보상을 원하는 바로 선택해 주시겠습니까? 뭐야? 나 트렁크의 비밀번호 알고 싶어. 궁금한 건 알아야 되는 게 나의 본질 아닐까? 일이사팔 존재하지 않는 답변입니다. 뭘까? 어? 종이. Red or blue 시스템 중단 방법. 이, 시, 이 상자는 피실험 번거로우시겠지만 방에서 희귀하게 얻을 수 있는 열쇠 네 개를 모아 일단 열쇠는 얻긴 얻었는데 씨. 전등 하나당 무작위 아이템. 그냥 이걸로 가자. 열쇠! 그렇지! 자, 무작위 아이템 갑니다. 나이스! 네 개다. 이제, 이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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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무작위 아이템 세 개? 간다! 제발! 오, 나 또다, 또다! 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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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간다!
어? 저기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야, 이게 진엔딩인가봐. 이 앞에는 두 버튼이 놓여 있습니다. 빨간색 버튼은 자폭 버튼으로. 아, 여기서도 또 저기 고민을 하게 되네. 그럼 워프 한번 해볼까요? 자, 엔딩 보러 갑니다. 가자! 워프! 으아, 여기 어디야? 뭐죠? 어디에요? 어? 아, 지구로 떨어졌네. 안심하세요. 여긴 병원입니다. 어, 탈출했어. 진짜 찐 탈출 엔딩. 야, 여태까지 고생한 보람이 있었다고. 어? 뭐냐? 오랜만입니다. 뭐야? 마침내 누구도 이길 수 없는 게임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게임을 시작합시다. 이번에도 당신이 살아남을 수 있는지 증명해 보십시오. 철창 제거하기, 시력을 잃기. 아, 깜짝이야. 꿈이었네요.